평화는 세계의 정당하고 자유로운 국가들과 공유하는 가치이지 대한민국의 영토인 한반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는 북한 괴뢰군과 공유할 수 있는 가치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문재인 정권 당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박탈시켜 간첩을 색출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대한민국 국군의 핵심 정보기관인 국군정보사령부에서 근무하는 국무원들의 신상이 유출되고 국군의 군사력을 해체하였으며 집권 내내 간첩의 온상인 민주노총을 비호하며 그들의 불법적인 활동을 방관해왔습니다. 맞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북한의 지령을 받아 활동하는 반국가 세력이 대한민국 체제를 뒤흔들고 결국 대통령과 각 정부 부처의 직무수행이 불가능해서 비상계엄령을 통해 작금의 사태를 국민들에게 알리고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만 하는 상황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저녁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저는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던 당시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날은 연평도 포격전이 일어났던 날로 당시 저희 가족 중 한 명이 해병대로 연평도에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온 일가 친척이 모여 텔레비전 앞에 모여서 북한이 선전포고도 없이 연평도를 포격했다는 소식을 뉴스로 들었던, 그리고 가족을 잃을까 걱정하고 두려워했던 순간이 저는 잊히지 않습니다. 다행히 제 가족은 무사히 귀환하였으나 안타깝게도 해병대원 두 명이 전사하고 민간인 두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전투를 겪은 당사자는 군대에서 죽으면 순국이 아닌 개죽음이라면서 아무도 호국 영령을 기억하지 않는 대한민국의 슬픈 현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청춘을 희생해 나라를 지키는 분들에게 적어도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청년들이 나라 지킬 때 김정은에게 국가기밀 유에스비를 넘긴 문재인 정부를 수사하라! 우리는 이렇듯 입으로만 평화를 말하고 올바른 국가관을 갖추지 못한 대통령을 이미 겪은 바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심각하게 대한민국의 위기를 불러올 종북 공산주의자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이재명은 성남시장 시절부터 경기도지사를 거쳐 지금까지 수많은 범죄 이력과 혐의가 있어왔기 때문에 하나씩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입만 아프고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그중 제가 생각하는 가장 심각한 혐의 하나 말하자면 바로 대북 송금입니다.
맞습니다.
김일성 일가는 북한 주민에 대하여 주체 사상을 세뇌함으로써 삼 대째 권력을 세습하며 전례 없는 인권 말살을 자행하고 있는 촌법 일가입니다.
이러한 북한의 체제를 유지하고 군사력을 강화하도록 지원하는 것은 그 자체로 역사에 남을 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통령이 주장한 반국가 세력 척결이 철진한 진영 논리 색깔론에 의한 것이 아닌 대한민국과 반대한민국의 실제하는 전쟁이 아주 쉬운 증거입니다.
맞습니다.
한편 계엄 이후 대학 내 분위기도 여러 번 격변하였습니다. 각 대학 총학생회를 주축으로 이루어졌던 대학연합 탄핵 촉구 시국선언 이후로 대부분은 금방 다시 정국에 무관심하고 무뎌졌습니다. 하지만 내란 혐의 국조특위와 헌법재판 과정에서 야당과 언론의 내란 선동이 대부분이 가짜뉴스였다는 것이 드러나면서 점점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대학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탄핵 찬성 집회에 갔던 친구들의 의견에 동의하진 못하지만 존중합니다. 나라를 걱정하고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마음에 나갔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반 국민들이 빠지고 난 후에 남은 탄핵 찬성 집회의 실체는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합니다. 탄핵 찬성 집회에서는 사회주의 정당 건설연대, 볼셰비키, 체게바라, 사회주의 전진, 미국 철수와 한미동맹 철폐를 주장하는 반미단체, 공산주의 노동자 투쟁, 대진연대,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각종 반국가 단체가 선동의 깃발을 흔들고 있습니다. 제가 탄핵 찬성 내란 무리를 반국가 세력의 선동으로 보는 근거는 수도 없이 많지만 얼마 전 헌법재판소에서 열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구 차 변론에서 밝혀진 민주노총 간부들이 북한의 문화교류국으로부터 직접 받았던 지령의 내용 중 극히 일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국가보안법 폐지를 요구하는 청원운동 십만 명의 동의는 간첩 지령에 의한 성과. 하나, 반일 민심을 부추겨 일본과 갈등을 되돌릴 수 없는 지경에로 몰아넣도록 하고, 하나, 윤석열 탄핵 세력의 불씨, 불씨를 피우고 제이의 촛불, 촛불 항쟁과 같은 대중적인 한국 이운을 조성하라. 북한이 내린 지령대로 착실히 수행하는 이재명과 야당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중국에도 북한에도 민노총에도 그저 실시하는 이재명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대학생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선동하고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절차로 탄핵을 강행하는 것이 바로 내란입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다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불보듯 뻔한 이 상황에서 강력과 세력의 내란에 절대로 동조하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진실을 알게 되는 과정은 귀찮고 고통스러우며 때로는 어느 것이 진짜인지 혼돈에 빠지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식을 탐하는 대학생으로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으로서, 미개함을 배척하는 문명인으로서 진실을 쫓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대학생으로서 어른들에게 촉구합니다. 언론은 나라를 사랑하고 민주주의를 위하는 청년들의 순수한 마음을 이용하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국회는 권력 다툼에만 눈을 뜨고 거리로 나온 국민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선관위는 자정이 불가능함을 인정하고 밝혀진 부정부패에 대하여 책임지고 수사를 받으십시오. 헌법재판소는 헌법과 국민들의 뜻에 따라 대통령 탄핵을 당장 각하하십시오. 저는 목소리를 내기가 무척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외치는 것은 결국에는 정의와 공의가 승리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 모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중앙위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하며 부끄러운 정부 이재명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죄값을 치르는 그날까지 두 눈을 뜨고 똑똑히 지켜볼 것입니다. 구호 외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외치면 뒤에 말을 두 번씩 따라해 주십시오. 사기 탄핵 각하하라!
각하하라!
민주당이 내란이다!
내란이다! 내란이다!
법치주의 회복하자!
회복하자! 회복하자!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감사합니다.